늘 함께할 믿음의 눈들 주를 봅니다. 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루어진 내 삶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루를 살아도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 후회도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 믿음의 눈들 주를 봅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 속에 주의 뜻 믿음의 눈들어 믿음의 눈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 주의 뜻 알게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옆에 있는 분하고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루를 살아도 믿음으로 삽시다. 그렇게 하면 인사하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러한 시계 제로의 그런 상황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뭐죠? 성견지명이 있어서 그렇습니까?
아니요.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변치 않는 사랑이 우리와 함께 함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셔 우리를 깨끗게 한 피 무궁한 생명의 물을 생명을 구원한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아멘. 예수는 깨끗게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주님의 거룩한 보혈 날마다 아멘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 그의 피 눈보다 더 이게 하시 십자가 단단히 붙잡 날마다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눈보다. 1절과 4절 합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변찮는 거룩한 보혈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 십자가 단단히 붙잡 날마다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해 내 죄를 씻으신 주의 찬송합시다. 아멘. 찬송합니다. 찬송합시다. 찬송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 죄악을 속하여 죄악을 내 속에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 아멘. 찬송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 주 앞에 주 앞에 흐르는 생명 날 씻어 그 모든 정성을 다하여 찬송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 내 주께 회개한 내 주께 회개한 영혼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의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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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늘 참 우리가 기쁨으로 찬송할 수 있는 참 이런 놀라운 은혜가 참 우리 주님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오늘 우리가 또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라고 하는 정말 많이 들어본 그런 말씀이죠. 그 동시에 가장 중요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또 나누게 될 텐데요. 그 말씀을 우리가 또 기대하면서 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가장 큰 이유가 뭐죠? 우리를 1등으로 여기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전에 참 물질이 1등이었고 성공이 1등이었고 세상적인 어떤 가치가 1등이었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오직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거 하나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삶이 정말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그 주님의 그 가치를 쫓아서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함께 찬양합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먼저 그 나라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 그 나라와, 그 나라와 그리하면 이 모든 것 너희에게 더하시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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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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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구하라 그리하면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 찾으라 두드려 열릴 것이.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 그 나라와 너희에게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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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정한 그 가치를 가지고 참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시고, 하나님, 참 세상은 보이는 것에 집착하지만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참된 가치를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참 감사합니다라고 우리가 감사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 이전의 삶을 쫓아서 보이는 것들, 유한한 것들, 그것을 쫓아 그것을 추구하며 거기에 얽매인 삶이 아니라 먼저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처럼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하나님 그런 바른 우선순위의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한번 부르고 기도합시다.